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퇴근 시간이시겠네요. 저도 오늘 하루 종일 아주 터프하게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 주에 여러분 그 중간고사 봐야 되잖아요. 부담이 상당히 크시죠? 업무를 보면서 또 학업도 병행한다는 것은 상당히 어려운 일입니다. 저도 그렇게 했어요. 저는 지금 교수이기 이전에 여러분 선배거든요. 저도 연세대학교 경제대학원 다닐 때 여러분들과 같이 힘들게 일을 했습니다. 또 공부도 그렇게 했고, 지금 뭐 이런 어려운 상황이라서 지금 학교를 많이 못 다니고 있는 것 같은데 다음 달 되면 좀 풀어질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가 좀 얼굴을 보면서 오프라인 강의를 할 수가 있겠죠. 다니시는 게 힘들더라도 오프라인 강의가 낫습니다. 실제로 깊게 배워야 되죠. 배울 때는. 그런 날이 빨리 오기를 기대해 봅니다. 이번 중간고사는 이렇게 보려고 합니다. 좀 획일화된 시스템, 획일화된 시험, 이런 것들이 과연 중요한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브랜드 경제학에서는 이번 중간고사는 여러분들이 브랜드 아이덴티티 강의에서 배웠던, 익혔던 것 중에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이제 구성하는 거 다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릴 것인데, 그 브랜드 아이덴티티 구축 프로세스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있었죠. 기업의 사명을 세우는 것, 또 그것을 사람으로 바꿔보면 사람의 사명을 세우는 것. 이번 중간고사는 여러분들의 사명을 세워보게끔 해보고 싶은 겁니다. 저도 가지고 있어요. 그걸 할 기회가 없죠. 살면서. 그러니까 머릿속에 나의 사명이 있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꽤나 많은데 그걸 글로 써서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저는 거의 보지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예전에 하버드의 연구에서도 그랬잖아요. 글로 써서 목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의 성공률이 글로 써서 목표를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들의 성공률보다 3배 이상 높았다라는 그런 연구도 있는 것처럼 목표를 글로 쓴다는 것은 자신의 머릿속에 그 목표를 다시 들어오게 하는 효과들이 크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이 사명을 뒷받침하는 것이 바로 비전이고, 이 비전을 뒷받침하는 이 허리 백의 역할을 하는 것이 value, 가치고요. 그 다음에 자신의 정체성을 한 세 음절이나 네 음절로 딱 와닿게 정리한 언어를 우리가 슬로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를 사명, M, 미션, 그 다음에 비전, 그 다음에 가치, 그 value, 그리고 슬로건에서 MVVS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MVVS가 정리가 되어야 브랜드 아이덴티티가 구축이 되는 첫 번째 프로세스가 완성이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제 브랜드라는 것이 제가 강의에서 말씀을 드렸죠. 제품뿐이냐? 아니다. 제품, 서비스, 회사도 브랜드 컴퍼니라고 얘기를 하죠. 그 다음에 무슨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이제 브랜드 경영들을 하시는 분들이 있죠. 그 다음에 뭐 그 미디어 매체들도 여러분들 가리시잖아요. 브랜드냐 아니냐 가리시죠. 도시 말할 것도 없죠. 서울도 그 브랜드 지수가 얼마나 되는지 그 서울도 늘 얘기하고 있죠. 그 다음에 국가, 뭐 우리 한국이라는 국가의 브랜드력에 따라서 우리 한국에서 생산되는 것들, 한국의 서비스, 또 한국의 문화, 이런 것들이 필요로 소비되는 것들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국가 브랜드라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개인들도 브랜딩하라라고 늘 말을 하잖아요. 그게 무슨 얘기일까요? 자신이 자신의 이해관계자들에게 보여줘야 되는 가치들이 있죠. 그런데 그 가치가 무슨 가치예요? 이해관계자들이 바라는 가치죠. 그걸 그 마케팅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고객 가치라는 것입니다. 그 고객 가치가 맞아떨어지고 고객 가치와 일관된 행동을 늘 해주어야 그 사람은 비로소 팔린다. 그 사람 팔린다? 그 무슨 얘기야? 인식되고 그 사람의 중요성이 더욱 다른 사람들보다 경쟁자보다 더욱 높게 올라간다라는 겁니다. 직장에서도 그렇죠. 직장에서도 어떤 사람들은 승진도 빠르고 인정도 잘 받죠. 어떤 사람들이 그렇습니까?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일단 예의가 있어야죠. 매너를 잘 지켜야 됩니다. 그 다음에 뭐 복장? 네, 깔끔해야죠. 정장 잘 갖추고 다니는 그런 모습들이 중요하죠. 뭐 정장이 아니더라도 좋은 옷차림은 그 상대를, 그 사람을 돋보이게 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싫어하는 사람들은 없을 겁니다. 그 다음에 그 외모, 말투 이런 것들 조심해야죠. 조심해야 되고 또 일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저는 목표를 얼마나 잘 이해하고 그 목표를 지향하는 그런 과정들에서 동료들과 얼마나 잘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수행을 하고 결과를 꼭 볼 줄 아는 능력이 있느냐.
이게 이제 제가 보는 관점이고요. 뭐 직장들, 각 조직들마다 관점들은 다 다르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직장에서 뭐 KPI를 측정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측정 지표를 가지고 있을 수 있는데요. 보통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바운더리 내에서 그렇게 벗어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브랜드가 요즘 경영의 핵심 주제로 떠올랐다라고 말씀드렸고, 그래서 브랜드 경제학이라는 것도 이제 나오고 있는데, 브랜드라는 것이 뭐 작은 마케팅적인 그런 개념이 아니고요. 이 기업이라 하면 다시 말해서 이 브랜드가 이 사회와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관계가 됐기 때문에 이 사회에 이익이 되는 어떤 행위를 했을 때 그 회사, 기업, 브랜드가 더욱 빛나고 더 오래 생존하고 살아남을 수 있는 그런 힘이 완비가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브랜드가 계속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객과의 커뮤니케이션 이런 것들이 상당히 중요해지고 있죠. 또 브랜드가 잘 구축이 되면 구축될수록 얘는 무형 자산이라는 생각을 과거에는 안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얘가 무형 자산, 에셋으로서의 힘을 충분히 발휘하고 있다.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 무형 자산으로서의 브랜드가 완성되면 완성될수록 유형 자산들이 더 늘어난다. 브랜드가 없는 건 안 팔리니까. 브랜드가 있으면 잘 팔리니까 그것이 기업의 매출과 실적에도 상당히 큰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럼 어떻게 해야 브랜드가 완성될 수 있는 것이냐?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잘 구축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아이덴티티가 뭐예요? 정체성, 그 기업을 보여주는 것, 그 조직을 보여주는 것, 그 어떤 상품과 서비스를 보여주는 것, 그리고 여러분을 보여주는 것. 여러분은 어떤 아이덴티티를 가지고 있습니까? 이게 지금 이번 중간고사의 제 질문입니다. 근데 아이덴티티를 구성하는 것은 뭐라고 말씀드렸죠? 첫 번째 생각. 그 사람, 사람으로 이제 얘기할게요. 그 사람의 생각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죠. 두 번째, 행동이 중요하다. 그 생각이 올바르고 그 생각이 가치가 있고 그럴 때 그 생각을 잘 반영한 행동이 있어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나서 혼자서 일하는 것이 아니고 혼자서 사는 게 아니잖아요. 다른 사람들과의 공감 능력이 중요하죠. 리액션. 이 세 가지를 합해서 thinking, action, reaction. 이걸 어떻게 잘 머릿속에도 남겨놓을까?
타. 앞자만 따서 타. 브랜드에 올라타. 브랜드를 올라타서 브랜드적인 생각으로 한번 세상을 넓게 한번 살아봐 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거죠. 이 생각에서부터 좀 뭐랄까요? 수준이 떨어지거나 넓지 않은 생각을 하면 행동도 제한을 받을 수가 밖에 없죠. 여러분들도 많이 보시잖아요. 그 속이 아주 좁쌀만한 인간들이 있죠. 어디 가서 밥도 한 끼 못 사고 제대로 그 사람 다른 사람들한테 인사도 못하고 마음 주기도 꺼려하고 뭐 유형적인 돈 쓰기도 꺼려하고 그러면 그 사람들의 행동은 어떨까요? 행동도 그래요. 생각이 그러니 행동도 그렇죠. 그러면 그 다른 사람들과의 그런 사람이 다른 사람들과의 커뮤니케이션은 원활할까요? 그렇지 않죠. 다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아이덴티티가 형성이 되려면 남들보다 큰 생각을 가지고 행동해 주는 거예요. 또 긴 호흡으로 사람을 봐주는 겁니다. 기업의 브랜드도 역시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사람을 짧은 시각으로 보고 저 사람의 눈이 뭐 나를 이용하려는 것처럼 꼭 이렇게 돌아가는 사람들이 있죠. 그런 사람들은 브랜드적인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은 오래 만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 세 가지에서 극명하게 달라야 브랜드 아이덴티티가 형성이 되는데, 그러면 이 세 가지가 다르려면, 그럼 생각부터 다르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자기 자신부터 한번 생각해봐라. 이런 얘기죠. 각종 인문학 책에서, 각종 뭐 자기개발서에서 얘기하는 것이 네 스스로 먼저 생각을 해보고 네 스스로 깨달아봐. 네가 누구고 네가 지금 무슨 생각하는 건지, 네 수준이 어떤 건지 생각해봐. 생각하는데 비판을 하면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부족한 부분은 부족한 대로, 또 넘치는 부분, 잘하는 부분은 잘하는 대로 나를 사랑하는 관점에서 생각해보라는 겁니다. 나를 사랑하는 관점. 그게 이제 자아존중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아, 나는 이런 것이 부족하고 이런 것은 좀 괜찮은데 앞으로 이런 것들을 보완해서 앞으로 어떻게 될 거야 라고 자신이 선언하는 겁니다. 그게 자기 충족적인 예언입니다. 이러한 세 단계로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만들기 전에 이 세 가지가 있어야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만들 수 있다. 그런데 자기 자각, 자기가 누군지를 알아야, 자기가 이 사회에 어떤 일을 하고 싶은지를 알아야 비로소 미션, 아까 MVVS에서 말했던 미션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요? 저 같은 경우 있죠. 이 화면으로 제가 띄워드릴 건데요. 저는 글쎄 강의 활동도 많이 하지만 저는 벤처기업 1세대거든요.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지만 근데 그 지난 세월 동안 상당히 우여곡절의 세월들을 많이 겪어왔어요. 상장기업 사장도 여러 번 하면서 제가 느낀 것은 뭐냐면, 참 인간들은 다양한데 어떤 인간들은 성공하고 어떤 인간들은 실패하고 나락으로 떨어지고 하는 경우들을 수없이 봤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잘 안 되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더라는 거죠. 잘 안 되는 사람들의 공통점 중에 첫 번째는 머릿속이 늘 어지럽습니다. 잡생각, 잡귀신 이런 거 수만 마리 수십만 마리 만들어서 지가 지하고 싸워요. 그러니 그런 사람들이 잡생각, 잡귀신 수십만 개가 돌아다니는 사람들은 뭐라고 그래요? 망상이 심하다고 그러죠. 망상이 심하니 자기가 자기를 생각할 때, 또 자기가 그 사회나 조직에서 생활할 때 제대로 되겠습니까? 아무것도 안 되는 거죠. 근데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저 안타까웠어요. 그러면서 좌절하고, 그런 사람들에게 용기 주는 삶을 저는 살고 싶었어요. 그래서 삶의 용기, 희망 잃고 사는 사람들에게 에너지를 불어넣어주는 일, 그런 일을 하고 싶었습니다. 제가 무슨 종교인은 아닙니다. 종교하고는 상관이 없이 그런 에너지를 좀 불어넣어주고 이렇게 취업시켜주고 화이팅 시켜주면 그 사람들이 힘나는 경우들을 제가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제 미션은요, 삶의 용기와 희망을 잃고 더 이상 삶의 에너지를 찾을 수 없는 사람들을 치유하는 힐링 에너지 전도사 조세현이 제 인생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그걸 위해서 와인정사라고 하는 그런 공간을 만들 것이고요. 이 와인정사 촌장이 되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 제가 경제적으로 돈을 벌겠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걸 위한 것이에요. 돈을 벌어서 뭐 하겠어요? 좀 벌어본 분들은 알겠지만 돈 쓸 시간도 없고요. 삶의 급한 것들을 해결하고 나면 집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다 해결을 해야죠. 우리가 그런 것들은 다 해결해야 되고 또 아이들 교육 또 생활 이런 것들 해내야 되겠죠. 또 그러나 여러분들처럼 노력하는 분들은 그 이상을 충분히 벌 수 있으시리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고 또 그런 분들은 제가 바라건대 반드시 사회적인 그런 일들을 했으면 좋겠는데 제가 생각하는 이 사회에 도움이 되기 위한 존재로서의 저의 노력은 이 와인정사 촌장으로서 제 인생 후반기를 살겠다라는 것입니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걸 위해서 저는 많은 계획을 하고 살죠. 그런 그 미션을 저는 가지고 있고 여러분들도 저 같은 예를 설명을 드렸지만 여러분들도 이런 미션을 좀 하나씩 세워봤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자신이 이 세상을 사는데 무엇을 위해서 존재하느냐, 이것이 자신의 미션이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미션을 달성하는 데 있어서 각 구간 구간의 목표, 이거를 눈에 보이게 해주는 거. 저는 2028년도에 이 와인정사를 완성시키겠다 라는 겁니다. 2020만 평 정도 지금 제주도를 생각하고 있고요. 2026년도에 첫 삽을 떠서 2028년도에 완성시키겠다. 이게 제 미션을 뒷받침하는 조세현의 와인정사에 대한 비전입니다. 그리고 이 그 비전을 뒷받침하는 것이 그 가치인데요. 이 가치는 주변에서 가령 가족이면 가족들이 다 저의 가치를 존중해 줘야 돼요. 근데 미션과 비전을 뒷받침하지 못하는 가치, 이런 것들은 상당히 어렵겠죠. 저의 가치는 뭐겠어요? 저의 가치. 다른 사람들을 긍휼한 눈으로 또 애정이 어린 눈으로 바라봐주는 시선입니다. 두 번째, 그 사람들이 반드시 사회에서 더 좋은 에너지를 가지고 여기 와인정사에 와서 이 프로그램 이수하고 나가면 더 좋은 에너지를 품어줄 것이라고 믿는 그러한 것들이 그런 긍정성이 제가 가진 가치 중에 또 하나겠죠. 그런 것들이 모여서 제가 2028년도에 와인정사를 만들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이고요. 그럼 와인정사를 만들고 나면 저는 그런 제가 가진 중심 철학, 저의 미션, 삶의 에너지 없는 사람들, 그런 분들을 치유하는 삶의 에너지의 전달사, 전도사 조세현을 제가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철학과 저는 슬로건을 대부분 같이 하고 있는데요. 뭐 행복에너지 전도사 조세현 이런 슬로건 뭐 저는 뭐 쓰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이런 슬로건 하나씩 만들어 놓으면 그 명함에 쓰시기도 좋고 아주 뭐 다양하게 쓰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것이 여러분들의 개성을 밝히는데 훨씬 도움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정리하자면 MVVS 중에서 미션은 여러분이 존재하는 이유를 한번 써보라는 거예요. 왜 존재하면서 왜 조직에서 왜 일을 하죠? 그냥 월급 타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일을 하시는 것은 아니잖아요. 바로 그거. 뭐 두 번째는 그 미션을 가지고 그 다음에 비전을 구축을 해야 되는데, 먼저 미션에서 제가 예를 하나 더 드리자면 스타벅스 같은 경우에는 스타벅스의 미션은 커피 많이 팔자, 이게 미션이 아니에요. 인간 정신에 영감을 불어넣고 더 풍요롭게 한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 더 풍요롭게 하기 위해서 한 분의 고객, 한 잔의 음료 하나에도 최고의 정성을 기울인다. 이게 스타벅스의 미션이에요. 단순히 돈을 벌고 커피 파는 것보다 훨씬 멋있죠? 그래서 스타벅스가 뭐 한국에 들어와서 한국 스타벅스가 뭐 존경받지 못하는 행위를 했는지는 뭐 요즘 뉴스에 조금 나오고는 있지만 월드와이드적으로는 존경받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럼 비전은 뭐죠? 여러분이 이 미션을 꼭 실천하기 위해서 달성하고자 하는 바, 그 목표, 이게 바로 비전입니다. 이 비전이 없으면 그 노력을 덜 하게 돼요. 그래서 그 켄 블랜차드라는 사람이 21세기 기업의 진정한 경쟁력은 확실한 비전에서 나온다라고 말했죠. 그런데 비전을 잘 세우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의미 있는 목적이 분명해야 돼요. 의미 있는 목적하고 분명한 가치가 그 안에 담겨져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비즈니스 할 때도 비즈니스맨들 뭐 여러분 주위에서 많이 보시죠? 그 사람들은 분명하잖아요. 분명하게 어떤 얘기를 하죠. 단 분명하게 얘기를 하면서 상대를 기분 나쁘지 않게 분명하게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업무에서도 한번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그러려면 말의 유연성이 있어야 되죠. 유연성이 있으면서 그 목표를 분명히 하고 또 상대를 존중하면서 그 목표를 같이 달성해 나갈 수 있는 그러한 조력자로 상대방을 만들 수 있다는 것, 그러한 능력, 상당히 좋은 능력이죠.
그러한 미션과 비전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핵심 가치가 core value가 분명해야 되는데, 좀 아까 제 가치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이 그 두 가지, 여러분들은 또 다른 철학과 목표가 있으리라 저는 분명히 믿고 있습니다. 단 그것을 말로 글로 잘 정리하지 못했을 뿐이지 그 여러분이 추구하는 핵심적인 가치, 그런 것들이 무엇이냐라는 거예요. 헷갈리시면 여러분들 기업의 그 가치를 한번 뭐 홈페이지 같은 곳에서 찾아보시는 것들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가치들이 반드시 적혀져 있어야 그 미션과 비전이 잘 달성될 수 있다. 아까 슬로건에 대해서도 저 말씀을 드렸는데 슬로건이 있으면 훨씬 강력해지죠. 저는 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슬로건을 제 개인적인 명함에는 좀 하나씩 넣고 다니는 편입니다. 그렇게 했을 때 사람들이 더 호기심을 가지고 저를 쳐다봐주고 제 인생의 꿈도 물어봐주는 그런 사례들을 저는 많이 가지고 있고 경험적으로도 잘 알고 있습니다. 나이키 같은 경우에 슬로건 여러분 뭔지 아십니까? 간단하죠. 매우 심플합니다. Just do it. 세 음절이죠. 그래서 슬로건을 구축을 할 때는 세 음절 이내에서 심플하게 keep it simple를 지키라는 그런 말이 있죠. Keep it simple and short. 그걸 KISS, KISS라고 합니다. Keep it simple and short. 그래서 너무 복잡하지 않게 하는 것들도 중요할 것 같아요. 자, 이게 이번 그 과정에 여러분들의 중간고사인데요. 한 A4지 두세 장 정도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것을 쓰면서 뭐 좀 여러분이 나중에 제가 올려드릴 사명선언서 같은 형태로 만들어 보셔도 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런 사명선언서를 저는 뭐 제 연구실이나 제 집이나 여러 군데 제가 액자를 해놓고 있는데 그걸 늘 보면서 또 그걸 외워보면서 내가 마음이 좀 외롭거나 또 목표를 좀 잃었거나 했을 때 그걸 보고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마음을 다잡을 수 있고 여러분들은 전진할 수 있는 힘을 가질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이 듭니다. 이게 제 중간고사인데요. 어떠세요? 마음에 드세요? 좀 올려드릴 테니 여러분들 다 보시고 나서 의견을 전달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걸 이걸 그 목요일에 꼭 그 시간에만 다 작성하실 필요는 없겠죠. 이게 시간은 조교가 올려주겠습니다만은 최대한 다음 주 안에 다음 주까지 뭐 할 수 있도록 해드릴 테니까 그렇게 여러분들이 작성하셔서 좀 올려주시면 최대한 잘 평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안 하는 사람에게는 매우 냉정한 사람이고요. 무엇을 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에게는 매우 관대한 사람입니다. 그래야 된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제 제자이기도 하고 후배이기도 하고 또 어쩌면 뭐 사회에서 제 선배들이 계실 수도 있을 텐데요. 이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이 지금 오늘 말씀드린 이 자신의 인생의 목적, 자신의 철학을 반드시 세워보시는 거, 어디서건 한번 해보셨어야 되는 일 아닌가요? 이렇게 묻고 싶습니다. 제 강의를 통해서 그 기회 꼭 한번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좋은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노력하시는 여러분들이 인생에서 늘 앞서 나가시리라 저는 믿습니다. 좋은 저녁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